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비 내리는 수요일입니다. 이제 비가 오는 걸 보니까요, 텍사스에도 가을이 오려나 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우리가 창밖에 내리는 비를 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혼 가운데도 성령의 단비를 촉촉히 내려달라는 그 마음의 소원함을 가지고 함께 말씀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 내리는 창밖을 보니 우리 마음 가운데도 또 우리 영혼 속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단비가 촉촉하게 내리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욱더 커져만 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 말씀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의지를 허락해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과 사랑과 은혜를 이 세상에 흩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든 빛의 성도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월요일 날 함께 공부했던 말씀 본문에 나오는 우리 신체의 일부가 어디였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월요일은 우리가 귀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그래서 귀 있는 구본성이는 들을지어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었고요. 화요일 날에, 어제죠. 우리가 신체 어떤 부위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예, 눈입니다. 눈. 너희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들랑 빼버려라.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거들랑 눈 빼버려라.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웠고요. 오늘 야고보서 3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에 나오는 우리 신체 부위는 바로 혀입니다. 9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받은 사람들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게 사람이 있는데요. 눈이 있고요. 코가 있고요. 혀가 있습니다. 혀. 좀 징그러운데요. 혀를 이렇게 그리지 말고, 우리가 혀 하면은 뭐 보통 입으로 알고 있으니까요. 앵두 같은 내 입술. 예. 그리고 사람의 몸에는 귀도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있는데요. 이 혀로 무엇을 한다고요? 한쪽 편에 보니까 무엇을 하는가 보니까 아버지를 찬양한대요. 그런데 이 똑같은 요 입으로, 요 혀로 또 뭐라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을 저주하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입은 하나인데 기능이 두 개예요. 입은 하나인데 전혀 함께 할 수 없는 완전히 상극된 두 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쪽 편에서는 찬양을 하고 한쪽 편에서는 저주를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니까요, 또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어떻게 해서는 안 된다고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It doesn't make sense. 요즘 우리 아들이 자주 하는 말인데요. It doesn't make sense. 그죠? 똑같은 입인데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나의 형제와 자매를 저주한다면 그거 지금 대단히 잘못됐다는 거예요. 야고보는 이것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하기 위해서 11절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뭐 사실 샘에서 물 길어서 마시지 않으니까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직접적으로 와닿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즘 집에 정수기들 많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정수기가 이렇게 있는데 요새는 정수기 이렇게 버튼식으로 나오대. 버튼식. 버튼 누르면 여기서 물이 쪼로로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컵을 이렇게 받는 거예요. 똑같은 정수기인데, 우리 집에 있는 정수기인데 어떤 때 이 버튼을 누르면 단물이 나와. 근데 어떤 때 버튼을 눌렀더니만 정수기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쓴물을 주는 거예요. 이거 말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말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똑같은 정수기에서 아침에 눌렀을 땐 단물이 나오다가 저녁에 눌렀을 땐 쓴물이 나올 수 있냐? 정수기 컨디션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요. 만약에 웅진 땡땡땡 거기서 그렇게 설명을 해준다면 이거 does it make sense? It doesn't make sense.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입도 이와 같아서 한쪽에서는 아버지를 찬양하고 한쪽에서는 나의 형제 자매를 저주한다면 it doesn't make any sense. 또 얘기합니다. 12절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짠 샘은 단물을 낼 수 없습니다. 당연하죠. 무화과 나무에서는 무화과 열매가 열리는 거고 올리브 나무에서는 올리브 열매가 열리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 신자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열매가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열매, 인내하는 열매, 자비를 베푸는 열매, 양선을 베푸는 열매, 온유한 열매, 오래 참는 열매. 우리 입에서 나와야 될 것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저주하는 열매, 저주하는 말, 시기하고 질투하고 험담하고 살인하고 죽이고 자르고, 아주 그냥 우리 입에서 나오지 말아야 될 여러 가지 참혹한 말들이 똑같은 입에서 나오고 있더라는 것이죠. 야고보의 말이 뭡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의 입에서 당연히 나와야 할 신자의 열매와 같은 아름다운 말이 아니라 당연히 나오지 말아야 될 징글징글하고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후회가 얼룩덜룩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 남는 이러한 정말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말들이 나오게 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월요일 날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우리의 귀가 무엇을 듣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열매가 될 수도 있고 쓰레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제 배웠던 우리의 눈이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가 될 수도 있고 쳐다보기만 해도 당장 버려버리고 싶은 쓰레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귀에 무엇이 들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혀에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가 될 수도 있고 그 누가 보아도 버려버리고 싶은 쓰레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잘 기억하셔서 오늘 내 귀가 무엇을 듣고 있는가, 오늘 내 눈이 무엇을 보고 있는가, 그 결과가 바로 오늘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두 가지 적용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10월이 다 지나버렸어요. 언제 10월이 다 갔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제가 그 아주 멋진 표현을 봤습니다. 우리가 10월을 가지고 10월이라 그러지 않고 10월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누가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10월, 시를 쓰는 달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도 한번 10월 다 갔지만 그래도 뒷북치는 마음으로 시를 한번 써보자. 시를 한번 쓰는데 첫 번째 누구한테 시를 쓰냐? 하나님한테 시를 한번 써보자. 오늘 이 말씀 공부가 끝나고 나면요, 여러분 잠깐 시간을 내셔서 하나님께 시를 한번 써보셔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 하나님을 찬탄하는 시, 무엇이 됐건 좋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인생, 여러분의 2021년, 여러분의 모든 삶을 통틀어 내가 찬양하고 싶은, 감사하고 싶은, 하나님을 향하여 감탄하고 찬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한번 시로 표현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나의 형제와 나의 자매들에게 또 한번 시를 써봤으면 좋겠어요. 칭찬하는 시, 위로하는 시, 격려하는 시, 사랑을 표현하는 시, 굳이 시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메시지가 돼도 괜찮고요. 아주 짧은 단어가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열매 만들어낼 것인가 오늘 배웠으니까 한번 이 말씀에 순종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하는, 찬탄하는 시, 형제 자매를 향한 칭찬과 위로와 격려와 사랑의 메시지, 오늘이 다 가기 전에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면 우리의 입, 우리의 혀 하나님 앞에 건강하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앵두 같은 입술 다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혀가 결코 하나님을 찬양하는 동시에 형제와 자매를 저주하거나 험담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쓰레기 같은 말을 내뱉을 수 없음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입이 과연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모습인지 잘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순종할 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앵두 같은 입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